스몰더가 그냥 약해 되게.
안중.
오.
뭔가 뭔가 스펙타클하게 되는데?
뭔가 뭔가 웃기네.
자야 노궁, 자야 노궁.
아, 못 맞췄다.
파이크 마나 없는데?
파이크 mana 없다.
야, mana가 없는데 들어와? 넌 죽어라.
어,
어, 축구.
얘 마나 없는데?
아래 아래.
잡아줘. 자크 패시브 빠졌어요?
와, 대박이다.
Good, good. 어, 이거 많이 많이 비볐다.
개이득인데?
원래 얘 쟤네가 질 수 없는 싸움인데 이걸 이기네.
어, 미친. 오,
와. 아
오, 까비.
까비.
안돼.
안 긁혔으면.
안 보인다 이제. 어, 자크 잡, 자크 감.
이거 이거.
자크 노플, 자크 노플.
파이크 아직 미드, 파이크 미드.
응.
Top까지?
멍청한 자식. 어, 뭐야, top까지 가도 되겠다.
음.
나 이, 이 칠 초.
육 렙이니까 좀 조심해야 됨. 좀 무시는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잠깐, 잠깐, 칠 초, 칠, 까까이 한번 빼봐.
응.
오케이, 들어가자, 이제. 아, 이게 안 돼? 딱 그래도.
Good, good.
굿.
이거 바로 유충.
야호.
수경이는 안 와도 돼. 그거 라인 먹고
어. 음.
파이크, 파이크 미드, 파이크 미드.
필요하면 와 말해.
음.
여기네. 자크 아래쪽.
네.
미드 가는 중.
맹.
오.
이거 보실?
아니요.
어, 아, 많아. 아, 토스 할려 했는데.
미드 노플. 나도 붙고 있어. 나도 붙고 있어.
아, 마나 한 십 부족했던 것 같은데.
정글 들어가. 이거 늑대 들어감.
그래도 잡았으니까.
오케이.
아마 점프를 쓸 듯? 계속 괴롭.
아 my god.
이거 복귀했음.
아.
오리아나 복귀.
자야 복귀, 자야, 자야 복귀 턴?
나이스.
여기까지 하자.
에이.
나이스.
자크는 아마 위일 듯? 네, 턴을 너무 많이 썼다.
난 여기까지. 나 죽어.
응.
자크 여기 있고.
원딜 노플. 원딜 노플 노플.
네.
왜 이렇게 느리게 오냐?
존나 느려 진짜.
자크 있음, 여기 자크 있음.
아, 안 되겠다 이거.
<laughs> 개웃기네, 진짜.
유충 친다. 저거 한번 싸움.
오리아나.
음.
아니야, 안 싸우고 그냥 오리아나 봄.
저기 파이크 있다.
이러고 바로 이 층 가면 돼.
유충 깔깔이 막아줘. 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어? 끊음.
굿 굿 굿.
나이스.
여기 있다. 이놈을 죽여라.
나 토스 되긴 하는데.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다리우스 아픔.
아니 괜찮아.
아싸, 내 킬.
응. 유충 고고디.
어고.
스몰더가 그냥 약해, 되게.
가는 중.
오.
뭔가, 뭔가 스펙타클하게 되는데?
뭔가 뭔가 웃기네.
자야 노궁, 자야 노궁.
아 못 맞췄다.
파이크 만화 없는데?
파이크 mana 없다.
야 마나가 없는데 들어와? 넌 죽어라.
이쪽으로 올 듯?
오케이. 가는 중.
파이크, 파이크.
파이크, 파이크.
좋아.
야호.
개딸피.
나도 여기서 놀래.
우리 내려가자. 할 게 없다.
뭐? 와.
아.
와, 벨트 무서워.
광역으로
오히려 자크한테 들어간 게 낫다.
개오바했네.
오리아나 캐리어갖고 진짜
다리우스 안 보여. 다리우스 안 보여. 다리우스 안 보여. 다리우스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캔슬이 안 돼.
뭐야, 나 왜 맞아?
걔 노궁임. 홈런.
다리우스 개불쌍하네.
걔 궁 없음. 걔 노궁.
어라? 아하.
다리우스.
와.
바보아!
어, 굿.
그렇구나. 이게 뭘 할 수 있는데.
바보아.
자야비야, 자야미야, 자야, 자야 안 보여, 자야 안 보여.
예.
뭐야 누가 작은 것만 아 내가 내가 먹었지. 가는 중. 고고고고고고고.
아, 이게 안 돼.
잠깐만. 쟤 뭔가 좀 이상한데?
패죽여, 패죽여.
안 이상해.
다리우스 바로 그쪽으로 갈 수도 있어.
근데 성장으로 패죽였대요.
아씨.
이거 밀고 와야지. 뭐지?
와, 맛있는 거 남겨놨네.
어딜 들어와 여기 여기 우리
상거래 조심.
자야도 간다.
집이야.
자야도 감.
여기 우리 집이야. 제발 제발 여기 여기 여기. 아. 근데
아.
<laughs>
이거 사나? 살았다.
아.
아 와드 한 다섯 개 사고 싶다. 왜 이거밖에 못 삼?
안 된다고 하네요.
그 개사기 찬스.
다섯 개밖에 못 사는 거임.
어, 뭐야.
블로킹.
뭐야 이건.
여기 탱 중.
그니까,
그만,
저요, 저요, 저요.
다이아 공에 있어?
자야 노플이야, 자야 노플. 오.
굿.
야미.
내 코앞으로 배달.
아, 다리우스 맨날 늦게 오는 거 존나 웃기네.
장의사 왔다, 장의사. 장의사 왔다.
<laughs>
장의사 내려갔다.
바보띠.
미드 가야겠네?
팀원이 죽으면 언제나 등장.
너무 순진한 저 무빙.
한 번 더 타. 와, 블로킹 진짜.
자크를 선택해?
오, 뭐야.
날렸어.
오 뭐야.
와, 근데 잘 날렸는데?
잘 가.
멋있었다.
짝짝짝짝.
잘 봤습니다.
짝짝짝짝.
야, 다리우스 화났다, 다리우스 화났다.
다붕이 화났다.
<laughs> 다리우스 충전하고 다시 올 오나?
<laughs> 유치원 온거 아니었어?
무한도전?
여기까지.
무한도전.
온다, 진짜.
전체, 전체 아닌가?
응?
많이 바뀌었네.
그래?
뭐지?
뭐야.
와, 죽었다, 이거.
아리.
다음, 다음.
으, 싸워야겠다.
음.
오른쪽 다리우스. 미니언이 없어서.
아타칸 가자. 이거 가, 가볼게, 갈까요?
아,
쫓아, 쫓아.
쪼여, 쪼여, 쪼여. 혼자 잡겠는데?
<laughs>
잡.
혼자 잡는다, 혼자 잡는다. 내가 아타칸 먹자.
아, 개웃기네, 콜가리.
야호. <laughs> 어, 궁 있어이. <laughs>
내가, 내가,
자크 여기 조심.
내가 먹을게, 이거.
예.
어, 하루 엔정이 걸려나.
와, 진짜 말한 대로 뛰어오네.
여기 있다.
꽃 오십, 오십이 스택. 적응력 능력치 삼십.
와, 벨트 보소.
자크를 선택해?
아, 자크 선픽도 별로 안 좋아? 아, 뽀삐 때문에 그런가?
저거 카운트 블로킹이 너무 쉬워.
블로킹이 되니까?
어떤 뭘 하든 간에.
와우.
<laughs>
근데 이거 자야라서 너무 빨리면 다 죽긴 함.
오케이.
뒷보름이 조심.
아라잉.
앞상혁.
날릴게.
억상이야, 억상이야.
안전하게 날리고.
뽕.
자, 더블유 이 초, 일 초. 미드 라인이 없다.
뭔가 드래프트 꺾고 헬라 했는데 손이 꼬였다.
미드 라인이 없다. 빼자, 빼자, 빼자.
오! 다리우스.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안 돼.
안 되지, 안 돼.
에잇.
어우.
그냥 가.
<laughs>
아, 타워에 나야.
사천 원이야.
맛있다.
아니, 뭐, 칼바람 모임.
나이스.
근데 이쁘다. 이거 디자인 잘했다.
승리!
녹서스.
승리, 승리.
그런 것 같아.